안녕하세요. 소울트레이딩 카일이고요. 자, 녹화 시간 11월 25일 화요일 오후 3시 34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. 자, 일단 비트코인은 지금 뭐 약간의 반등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긴 하다만, 자, 확실한 추세 전환으로 보기는 좀 어렵죠. 자, 아무튼 지금 11월은 굉장히 강한 하락장인데요. 자, 근데 그게 무색할 만큼 저희 정보방에서는 추천 코인들 거의 매일매일 단기 수익 챙겨드리고 있습니다. 오늘도 급등 코인 가져왔으니까 이거 소개 좀 해드릴 건데요. 그 전에 저희 정보방 최근 수익부터 바로 공개할게요. 자, 먼저 지난주 수요일에 정보방과 영상에서 카이트 잡아드렸죠. 자, 단 3일 만에 지난주 토요일 약 23% 수익. 자, 그 다음은 정보방에서만 추천드린 모멘텀 코인이란 게 있거든요. 이거는 25%. 자, 그리고 일요일 밤에는요, 라그랑주 6%, 넥스페이스 19% 수익. 자, 마지막으로 지난 저점에 타점 잡아드렸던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무려 30% 수익까지. 자, 지난 주말부터 단 5종목만으로 무려 100% 이상의 말도 안 되는 수익 계좌로 직접 꽂아드렸습니다. 자, 그 외에도 지금 뭐 단기 종목들, 자, 월드 리버티는 다시 잡았고요. 어제 추천드렸죠. 그리고 베이직, 칼데라, 파일코인, 넥스페이스 등등. 그 외에도 지금 장기 종목들 솔라나, 도지코인은 자, 지금 이렇게 양전을 좀 해줬고요. 이더리움, 비트코인도 거의 평단가까지 회복을 했죠. 자, 요런 식의 단기 종목, 장기 종목 타점은요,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전부 실시간으로 남겨드리고 있습니다. 항상 말씀드리지만 100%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니까요. 자, 이번 연말 요런 수익 꾸준하게 챙겨보실 분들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지금 편하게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어떤 코인 가져왔느냐? 자, 베이직 어텐션 토큰 가져왔습니다. 자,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제 본격적인 시세 분출 나오기 직전이니까 무조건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랄게요. 자, 일단은 지난 10월 달과 이번 달 초에, 자, 맨 위쪽에 미리 그어드린 요 340원 매물대 돌파 시도를 좀 수차례 해준 상황이고요. 하지만 전부 다 돌파에 실패하며 이 두 번의 조정이 반복되었죠. 자, 하지만 이 두 번의 과정에서 전부 다 235원 매물대 부근에서 지지받고 반등을 해주었다는 겁니다. 지금 당장도 현재 진행 중이죠. 자, 그리고 특히 여기 10월 초, 이게 언제냐면은 관세빔 맞고 나서 바로 반등 나온 구간 있죠. 이 관세빔 하락분의 2배 이상을 단 3일 만에 말아 올렸는데 여기서 좀 쌓여 들어온 유의미한 매수세가 정말 많았고요. 하지만 반대로 이런 하락 구간에서는 거래량이 거의 없죠. 이거 계속 이렇게 반등 반복하면서 개미털기 나오는 겁니다. 결국에는 좀 이런 대형 주체들은 지속적으로 좀 물량 모아가고 있음과 동시에 이런 높은 가격에서 매수한 개미들은 이런 개미털기에 당하면서 좀 물량이 빠져나갔던 거죠. 자, 어쨌든 그래서 이 340원 매물대는 수차례 두드려줬기 때문에 그만큼 지금 저항이 어느 정도 허물어진 상태라고 볼 수 있고요. 반대로 요 아래 235원 매물대 지지는 반복적으로 받쳐주었기 때문에 신뢰도가 상당히 높은 가격 방어 라인으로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뭐 200원까지는 빠질 일이 없겠지만 일단은 뭐 여기도 중요한 매물대라서 미리 그어놨고요. 당장은 여기 340원 매물대를 돌파하는지 요게 가장 중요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평선들도 좀 보면요. 지금 20일, 60일, 120일, 200일 단기부터 장기 이평선들까지 전부 다 고르게 정배열이 되어 있는 모습 보이실 겁니다. 자, 그렇다는 거는 계속적으로 이 베이직 어텐션 토큰의 상승 모멘텀은 꾸준하게 좀 성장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, 여기서 이격도 계속적으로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상승 기울기는 앞으로 더욱 가파르게 만들어질 가능성 또한 높습니다. 자, 그리고 다시 좀 이평선 가리고 보여드릴게요. 이게 모습이 마치 double bottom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. 일단은 이전 저점보다 이번 저점이 더 낮추지 않았고 살짝 올렸죠. 그리고 이 넥라인을 기준으로 이렇게 double bottom 패턴 아시죠? 그러다 보니까 여기 340원 돌파할 때가 제일 좀 중요하다고 좀 판단이 됩니다. 이때 거래량이 확실하게 터져준다면 이 340원 매물대를 넘어서면 본격적인 추가 폭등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고요. 자, 여기만 돌파하더라도 일단은 이 위쪽 450원 구간까지는 뚜렷한 저항대가 없습니다. 그래서 당장 영상에서 단기적으로 좀 시나리오 잡아드리자면 450원, 그러니까 한 45% 정도의 수익을 좀 짧게 노려볼 수 있는 절호의 매수 타점이라는 거죠. 자, 이거는 연말 사이클 안에 충분히 갈 거라고 보고 있고, 일단은 지금 당장 매수에 나서더라도 이 가격대만 봐도 꽤나 괜찮은 손익비를 볼 수 있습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이거는 이제 영상에서 한번 설명드렸으니까 이 다음 대응 실시간 매도 타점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바로바로 남겨드릴 겁니다. 그렇지 않으면은 사실상 그냥 혼자 투자하는 것과 다름이 없어요. 계속적으로 차트 봐야 되고 현업 때문에 또 못 볼 겁니다. 자, 그렇다 보니까 오늘 베이직 어텐션 토큰 소액이라도 매수해 보실 분들, 자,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정보방 바로 들어오셔서 이 베이직 말고도 추가적인 영상에서 담아드리지 못하는 그런 급등 코인들까지 함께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